오늘 김수현의 팬미팅이 홍콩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으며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끽했습니다. 이 팬미팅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것은 바로 김수현의 인상적인 오프닝 무대였습니다. 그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OST 중 하나인 진심으로 사랑해요를 선택하여 팬들에게 감동적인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선택에 팬들은 자연스럽게 김지원을 떠올렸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해요는 드라마 속 수많은 로맨틱한 장면들과 함께한 감성적인 곡으로 두 배우의 케미를 떠올리게 하는 상징적인 곡입니다. 이러한 선곡은 단순한 오프닝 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김수현의 예술적 여정을 따라온 이들에게는 이번 선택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최근 두 사람은 여러 차례 열애설에 휘말렸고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김지원을 떠올리게 하는 곡을 선택한 것은 로맨틱한 암시일 수 있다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선곡이 김지원을 향한 김수현의 로맨틱한 메시지일 가능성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해의 달콤한 가사와 감미로운 멜로디는 김수현이 숨겨온 감정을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 김수현과 김지원은 여러 행사에서 함께 등장하며 SNS에서도 친밀한 상호작용을 보여 팬들의 관심을 더욱 끌고 있습니다. 홍콩 팬미팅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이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김수현은 음악과 진심이 담긴 감정으로 팬들과의 유대를 강화하며 따뜻하고 감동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이러한 시작은 팬미팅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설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앞으로의 다양한 서프라이즈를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특히 이번 팬미팅에서 김수현이 팬들에게 어떤 다른 힌트를 줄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김수현은 팬들에게 다가가는 방법으로 그의 진심과 열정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이번 팬미팅에서 김수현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첫 무대가 이렇게 감동적으로 시작된 만큼 앞으로의 시간 동안 그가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홍콩 팬미팅은 단순한 팬들과의 만남을 넘어 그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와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그가 보여준 로맨틱한 암시에 대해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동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날 팬미팅의 시작은 김수현의 팬들에 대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느끼게 하였으며 이러한 감동적인 순간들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김수현이 팬미팅에서 어떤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는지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행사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미팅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이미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간 동안 김수현이 어떤 놀라운 순간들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의 메시지가 어떤 방식으로 전달될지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홍콩 팬미팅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분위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은 그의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하였으며 팬들은 앞으로의 시간 동안 그와 함께할 더 많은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